안녕하세요, 컬러스케일의 블루입니다. 탈출 버튼의 휘도는 0.01 nits. 어둠 속에서는 충분히 식별 가능한 밝기죠. 오늘은 평소에 가지고 나오던 것보다 좀 더 크고 무거운 걸 가지고 왔어요. 테슬라 모델 3입니다. 새 차를 뽑았으니까 검사를 한번 해봐야겠죠. 검사할 때 필요한 게 있죠. 진실의 안대. 누가 단차 소리를 내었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누르면 여기에 꾹꾹 들어가요. 요쪽에도 보시면 여긴 좀 심한데 여기가 이렇게 완전 푹 꺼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내봐야 뭐 테슬라가 이거 고쳐줄 것도 아니고, 여기는 컬러스케일이니까 우리는 디스플레이다 보러 가시죠. 자, 잠깐 새 차 비닐 뜯는 거 구경하시는 동안에 저는 차 안에 들어가서 준비를 좀 할게요. 지금 내부를 보시면 엄청 휑하지 않아요? 여기 원래 계기판 있어야 될 자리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원래 요쯤에 뭐 공조 버튼도 있고 뭐 버튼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무것도 없고요. 그나마 여기 비상 깜빡이 버튼 요것만 요쪽에 빠져 있습니다. 아마 일론 머스크가 여기 비상 깜빡이 버튼 따로 빼면서 오열했을 것 같아. 그러면 이 많은 버튼들이 원래 버튼들이 하는 일이 다 있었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역할을 누가 하느냐? 요 디스플레이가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디스플레이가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사실 디스플레이가 중요한 건 테슬라만 그런 건 아니에요. 얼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디스플레이 산업상 총 상을 7개를 줬는데 그 중에 3개가 자동차 디스플레이랑 연관이 있는 상이었습니다. CES 같은 전자전시회에서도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디스플레이 회사가 자동차 모형을 만들어 놓고 막 안에 디스플레이 막 달아놓고 홍보를 하고 있을 만큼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자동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거꾸로 말해서 뭐 자동차에서 디스플레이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진다고 봐도 좋고요. 또 이건 전기차니까 충전할 때 시간이 남잖아요. 그 시간 동안 뭐 하겠어요? 요 화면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봐야죠. 그만큼 디스플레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블루가 안 사볼 수가 없었죠. 농담이고요. 그냥 사고 싶어서 샀습니다. 요 디스플레이는 대각선 15.4인치에 16:10 비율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요게 감이 잘 안 오신다 그러면 맥북 프로 15인치가 15.4인치 화면에 16:10 비율이거든요. 맥북 프로를 갖다가 차에 가져가셔가지고 디스플레이 옆에 이렇게 딱 대보면 테슬라 모델 3 디스플레이 크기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되실 거예요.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1920에 1200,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FHD보다 세로가 조금 더 긴 거죠. 근데 지금 밑에 보시면 이렇게 까만색으로 표시되는 메뉴 영역이 있거든요. 요 영역을 제외하면 우리가 흔히 익숙한 16:9 화면 비율이 남을 것 같습니다. 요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쉬울 수 있는데 지금 운전석에서 화면을 보면 픽셀이 미세하게 튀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요 화면이 레티나로 보이려면 시력이 1.0인 사람 기준으로 1.18m 떨어져서 화면을 봐야 합니다. 지금 요 화면이랑 제 눈 사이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
이게 50cm 자인데 50cm 자로는 좀 부족하네요. 그래서 문명의 이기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눈에서 대략 73cm, 그러니까 1.18m보다는 훨씬 짧죠. 그래서 화면에 픽셀이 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1.18m는 어느 정도냐? 제가 키가 좀 작아서 드라이빙 포지션이 좀 앞에 있는데 의자를 한번 뒤로 빼볼게요. 제 발로는 요 페달이 거의 안 밟힐 정도로 뒤로 뺐는데도 77cm. 그러니까 요 디스플레이는 운전석에서 봤을 때는 레티나가 아닌 거죠. 뒷좌석에서 보면 레티나가 되긴 할 것 같아요. 일렉트로닉스 360이라는 사이트에서 이 디스플레이를 뜯어가지고 분해를 해봤더니 LG 디스플레이에 IPS LCD 패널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건 하나만 뜯어본 거니까 모든 차에 다 LG 패널이 들어가 있다고 장담할 수는 없겠죠. 뭐 여기는 BOE 패널이 들어가 있다던가 뭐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사실 여기에 OLED 디스플레이를 넣었으면 화질이나 시야각 면에서는 가장 좋은 선택이었겠지만 사실 차는 뭐 2년, 3년 타고 버리진 않잖아요. 이 차를 5년 타고 10년 타고 할 거를 감안하면 아직은 OLED가 버닝 걱정이 안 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이제 선택지는 LCD만 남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화면은 이렇게 정면에서 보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여기 조수석이나 운전석에 앉아서 비스듬하게 보도록 설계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시야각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IPS 패널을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새 차니까 지금 디스플레이 보시면 이렇게 보호 필름이 붙어 있는데 요거를 한번 벗겨 볼게요. 오! 잠시만요. 지금 제가 이걸 벗기다 보니까 요거를 벗긴 부분이랑 안 벗긴 부분이랑 반사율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휘도를 측정하는 장비인데 지금 화면에 검은색 컨텐츠를 띄워놨으니까 지금 요렇게 화면 중앙을 찍었을 때 요 테이프가 붙어 있을 때랑 뗐을 때 휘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차이가 있는지. 자, 지금 필름을 제거하기 전에는 0.24 nits가 나왔고요. 필름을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보면, 오, 진짜 요 디스플레이 처음 붙어있는 요 필름 떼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오, 굉장히 깨끗한 디스플레이가 나왔고 그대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0.039 nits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 보호 필름을 뜯기 전이랑 후랑 반사율 차이가 꽤 난다는 얘기죠. 아마 요 디스플레이에 저반사 코팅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요 위에 별도의 보호 필름이나 유리 같은 걸 추가로 붙이게 되면 반사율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안 붙이고 쓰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밝은 곳에서 디스플레이가 잘 보이려면 디스플레이 밝기가 높아야 되고요, 반사율은 낮아야 됩니다. 지금 이 테슬라 모델 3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 천장이 전부 다 글라스 루프로 덮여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차량들보다 똑같은 환경에서 내부 조도가 더 높다는 얘기고, 그러면 이 화면이 똑같이 보이려고 하면 더 밝아야 되고 반사율은 더 낮아야 된다는 얘기겠죠. 말이 나온 김에 화면 밝기를 한번 찍어 볼게요. 화면 밝기를 지금 최대로 세팅을 해놨고 흰색 컨텐츠를 띄워서 화면 센터를 찍어보면 오, 747.9 nits가 나오네요. 상당히 밝은데요? 근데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화면에서 수직인 방향에서 밝기를 재고 끝! 이렇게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디스플레이는 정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측면에서 보는 거니까 운전석 제 눈 쪽에서 이 화면 센터를 찍어가지고 밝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649.8 nits가 나와요. 사실 이 장비로 찍었을 때는 주변 조명의 영향이 어느 정도 차단되고요, 얘로 찍었을 때는 주변 반사광이 합쳐지는데도 옆에서 봤을 때 훨씬 어두운 값이 나오죠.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화면 밝기 자체는 굉장히 준수한 수준입니다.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로 구동되는 것도 아니고, 아니지, 배터리로 구동되는 건 맞는데 요 1800, 1900kg짜리 쇳덩이를 수백 킬로미터씩 움직이는 그 전기에 비하면 요 디스플레이가 먹는 전기는 엄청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기를 좀 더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패드처럼 요 뒤에 열을 내는 AP나 배터리 같은 게 달려있지 않으니까 발열 관리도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런 밝은 스크린을 넣는 게 가능했을 것 같네요. 지금 주변이 좀 어두울 때 찍고 있는데 제가 이거 밝을 때 이 화면을 봤을 때도 전혀 시인성의 문제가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낮은 반사율과 높은 화면 밝기, 요거 두 개가 결합하면서 요 디스플레이 시인성은 상당히 괜찮은 걸로 쳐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렇게 흰 화면을 띄워놓으니까 갑자기 하고 싶은 게 하나 생겼어요. 잠시만요. 균일도를 한번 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농담이고요. 지금 이렇게 잠깐 봤을 때 이 화면에서는 불균일이나 빛샘 같은 게 크게 눈에 띄진 않았는데요. 제 지인분이 갖고 계시는 모델 3 디스플레이에 빛샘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제가 모델 3 디스플레이 리뷰 따로 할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정밀하게 측정 장비로 촬영을 해가지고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델 3 디스플레이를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제가 사실 이거 찍기 전에 이 안에서 넷플릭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잠깐 해봤는데 생각보다 화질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제가 기회가 되면 이 화면을 좀 더 자세하게 뜯어보는 리뷰를 할 텐데요. 그때는 이제 컬러나 뭐 contrast ratio 같이 정말 이 화면 화질이 어떤지 그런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렇진 않겠지만 이 영상을 보고 모델 3를 구매하고 싶어지셨다면 여기 지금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referral code가 있거든요. 요 referral code를 눌러서 차량을 구매하시면 구매하신 분께도 11만원, 저한테도 11만원 사이좋게 크레딧을 나눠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매하실 거면 referral code 넣어주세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컬러스케일이었습니다. 모델 3 헤드라이트의 휘도는